아니, 나는 차라리 돈 똑같이 받을 동안 차라리 기술센터에 돈 게 나아.
문이 열립니다. 일 층. 문이 닫힙니다. 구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지하 사 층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일 층. 칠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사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넌 그렇게 뭘 찍어대냐? 어?
아, 제가 이거 엘리베이터 찍느라 다른 사람도 이거 찍고 유튜브에 올리더라고요. 수, 수익 때문에요.
뭘 그런 걸 올려? 뭐?
수익이요, 수익.
너 그러다가 잘못하면은 감옥 가. 잘못 찍으면.
아, 그래요?
그럼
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
감옥.